좀 더 현실감 있는 세상을 구현하자는 것이, 우리가 보는 영상은 이제 평면적인 영상입니다. 그런데 좀 더 실감나게 입체적인 영상을 표현을 하려면은 저희들은 여러 대의 비디오 카메라를 통해서 영상을 촬영을 하고, 사용자가 움직일 때 적절하게 입체감 있고 실감 나는 영상을 재현하기 위한 그런 기술을 개발을 하고 있는데, 한마디로 말해서 사실, 사실적이고 몰입감 있는 그런 영상의 지원이 가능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가상이 아니라 현실에 가까운 영상을 만들어내는 것이 저희들의 핵심적인 그런 접근법이고, 많은 양의 데이터를 효과적으로 압축해서 가용한, 가능한 네트워크를 통해서 전송을 하기 위한 것이 이제 핵심 기술, 기술이라고 볼 수가 있고요.